음악을 틀고.
In 500 feet, turn right to Atterdag Road and then turn left. Turn right to Atterdag Road and then turn left. Turn left to Mission Drive. In 600 feet, your destination is on your right. In 500 feet, your destination is on your right.
And I could be
You have reached your destination on your right.
Enjoy your dream. Enjoy your dream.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I'm starving. 아, 배고파 씨. Let's go powder pancake. Who you are, should know, should know, could be. 차댈 데가 없네. 아, 잠시만. Hi guys, I'm in Solvang in LA. I'm starving. I'm looking for pancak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애플아, 참 너도 참 한편으로는 열심히 산다. 본인의 컴플렉스를 이렇게 쉽게 드러낼 수 있는 것도 참 대단한 거야. 부러워. Enjoy your dream. 팬케이크를 먹고 싶은데, 아, 전 지금 덴마크, 여긴 전 솔뱅이라 그래서 여긴 덴마크 마을이에요. 덴마크 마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지금 솔뱅에서 여기가 가장 유명한 팬케이크 집이라고 하는데 차를 댈 데가 없어요. 지금 parking을 할 데가 없어요. 현재 시간은 지금 8시 50분이거든요. 아침이에요, 아침. parking할 곳이 없어갖고 지금 야, 배가 너무 고픈데. 파킹할 곳이 없네. 팬케이크 좀 먹고 싶은데. 아, 혼자서 지금 여행 중이에요. 아, 차를 어디다 대야 되냐. 배고파 죽겠는데.
차를 주차. 아, 지금 주차를 할 곳이 없어갖고 제가 지금 밥을 못 먹고 있습니다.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여기 덴마크 동네여가지고 아, 무슨 한국 사람 밥심인데 내가 아침부터 어울리지도 않게 무슨 팬케이크를 먹겠다고. 순대국밥 먹고 싶네요. 순대국밥. 순대국밥이 먹고 싶은데 여기 순대국밥을 안 팔아요. 덴마크 동네여서. 진짜. 순대국밥이 먹고 싶은데. 아, 이게 어떻게 방법이 없나? 미국은 여러분 티켓이 비싸요. 덴마크에 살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덴마크 동네예요. 솔뱅이라는, 미국에 있는 솔뱅이라는 관광지인데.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uys.